네, 안녕하십니까. 리치 드리머입니다. 오늘 본 소식 전해드리기 앞서 대전 재개발 재건축 뉴스 좀 전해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3월 넷째 주에 대전 재개발 소식이 두 가지 들어왔는데요. 첫 번째는 3월 26일 날 도마변동 12구역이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았습니다. 1월 중순에 조합 설립 총회 이후에 두 달 만에 조합 설립 인가가 난 건데요. 그리고 또 하나의 소식은요. 3월 26일 날 중촌동 1구역도 관리처분 인가가 나왔습니다. 요즘 대전 재개발 재건축 보면요, 상당히 좀 진행이 좀 빠르게 느껴집니다. 아마 이렇게 주택가격이 높은 이 상황에서 빠른 사업 전개가 조합원들한테도 큰 혜택을 누리게 할 수 있는 조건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빠르게 사업이 추진 중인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대전 재개발 조합원 수로 보는 예상 비례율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잡아봤는데요. 우선 비례율은 중요한 건 다 아시죠? 재개발 재건축에서 비례율의 중요성은 다들 아실 겁니다. 그리고 비례율에 대한 내용하고요. 또 하나는 비례율을 알 수는 없지만 우리가 예상해 볼 수는 있습니다. 대전에서 비례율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구역들을 한번 순위를 매겨봤습니다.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재개발 구역의 이제 비례율이라고 한다면 사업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지요. 비례율이 높다는 것은 그만큼 사업 조합의 수익이 높아졌다는 걸 의미하고, 그러면 그 수익은 조합원들 몫으로 돌아가다 보니까 비례율은 상당히 중요한 지표입니다. 비례율 같은 경우는 이제 종전자산평가액, 구역 내에 있는 조합원들의 모든 종전자산 감정평가를 더한 거에다 종후자산평가액, 그러니까 일반 분양가격, 조합원 분양가, 상가 분양가 전체 더해서 나오는 총 수익이죠. 여기서 공사비 또는 조합 운영비, 아니면 금융비용, 대출이자 등으로 인한 금융비용 등을 제하해서 나오는 게 이제 비례율입니다. 비례율이 높을수록 좋은 사업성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비례율이 낮을수록 낮은 사업성이 있다고 보시면 되죠. 보통 재개발이 재건축보다 비례율이 높은 게 일반적인 게 일반 분양물 대비 조합원 분양분이 적다 보니까 비례율이 재개발이 좀 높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물론 뭐 구역 따라 더 낮은 곳도 있겠죠. 비례율 이제 보시면요, 5개 구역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종전자산 평가액이 1억이 다 똑같은데 비례율이 다 다릅니다. 90%에서 150%까지 나오는 경우. 권리가액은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가 분양기준가액이라고 불리기도 하고 권리가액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내가 종전자산을 어느 정도로 인정받느냐가 이제 권리가액입니다. A구역 같은 경우는 1억인데 비례율이 90%다 보니까 9천만 원, 오히려 1천만 원 손해가 맞죠. B구역 같은 경우는 1억인데 100% 비례율이 100% 나옴으로써 권리가액 1억, 종전자산평가액하고 금액이 같습니다. 여기다 조합원 분양가가 3억 5천이라고 한다면 내가 추가 분담금, 아파트를 받기 위한 추가 분담금은 2억 5천만 원을 내면 됩니다. 그러면 C구역 같은 경우 넘어가고 D구역 같은 경우는 1억인데 비례율이 130% 나왔습니다. 그럼 나의 권리가액, 과액은 1억 3천만 원. 그럼 이제 3천만 원 정도 이득이 났죠. 비례율이 높아짐으로써 조합의 수익이 증대되고 내 조합원인 나의 수익도 증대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조합원 분양가 똑같이 3억 5천으로 봤을 때 추가 분담금이 2억 2천, 100% 났을 때보다 3천만 원 정도 적어지니까 나한테 크게 이득이 되는 거죠. 뭐 물론 150%가 되면 훨씬 더 높습니다. 1억 5천만 원에 이 추가 분담금이 2억만 되면 되니까. 그럼 이렇게 비례율이 높게 예상되는 곳은 어떤 물건을 들어가는 게 유리할까요? 요번에 이제 다 똑같은 구역인데 종전자산평가액이 3억인 경우입니다. 비례율이 90%일 때는 2억, 권리가액이 2억 7천만 원. 그러면 여기 3천만 원 정도, 비례율로는 10%지만 3천만 원 정도 손해가 났습니다. 그럼 이제 2구역을 보면 2구역은 비례율이 아까 150%였죠. 그러면 권리가액은 4억 5천만 원입니다. 그럼 조합원 분양가 3억 5천만 원에 1억 원을 돌려받게 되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비례율이 좀 높게 예상되는 곳은 작은 물건보다는 큰 물건을 구매하시는 게 이득이 커집니다. 이 구역을 똑같이 비교해 보면 150%가 같지만은 1억짜리 종전자산평가액을 갖고 있다면 5천만 원의 이득이 나겠죠. 근데 3억짜리를 갖고 있었다면 1억 5천만 원, 한 1억 정도의 수익이 더 예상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조금 높은 비례율이 예상되는 구역이 있다면 무리하지 않는 한 좀 높은 가격의 물건을 매수하시는 게 더 큰 이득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비례율 이제 사업 시행 인가가 나면 감정평가가 들어가는데요. 감정평가 금액이 나올 때 좀 분란이 좀 많은 편이죠. 내가 적게 나왔느니, 뭐 많이 나왔다고 하시는 분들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적게 나왔다고 대부분 이제 불평 불만들이 많아지시면서 다툼이 좀 일어나기도 하는데 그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왜 그러면 감정평가 금액이 많이 올라가면 종전평가 금액이 전체적으로 그 구역 내에 있는 모든 분들이 이제 올라가게 된다면 비례율은 떨어지게 되겠죠. 그리고 감정평가 금액이 낮아지게 되면 비례율은 올라갑니다. 얼마 전에 조합 임원들, 조합장이 해임됐던 용두동 2구역이 좀 이런 사례였는데요. 용두동 2구역 같은 경우는 사업 시행 인가가 2014년에, 감정가가 2014년인가 2015년에 됐습니다. 다른 구역에 비해서 종전자산평가, 나의 감정평가 금액이 형편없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형편없기 때문에 비례율은 굉장히 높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됐었는데, 조합에서 얘기했던 뭐 110%, 물론 비례율뿐만 아니라 지분제로의 전환 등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긴 했지만 이런 것들이 조합원들의 불만에 아주 불만을 폭등시켰던 원인이었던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합장을 비롯한 조합 임원 전원이 해임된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볼 때 감정가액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 감정가액이 낮게 나왔다면, 전체적으로 낮게 나왔다면 비례율이 얼마나 나오는가가 중요합니다. 물론 내가 바로 옆집, 나하고 비교할 수 있는 옆집보다 낮게 나왔다면, 비슷해 보이는데 낮게 나왔다면 이의 신청 등을 제기함으로써 다시 한번 재감정을 요구하는 것도 방법이긴 하겠죠. 비례율을 결정짓는 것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자산평가뿐만 아니라 종후자산평가, 그러니까 얼마나 일반 분양이 잘 됐느냐도 중요합니다. 총 사업비는 크게 변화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뭐 조합이 빨리 추진돼 갖고 운영비를 적게 쓰든가, 아니면 빨리 빨리 추진돼 갖고 금융 비용을 적게 하는 거를 좀 줄일 수는 있지만, 뭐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공사비는 크게 뭐 변동 사항이 없다 보니까 뭐 증액이 되면 될지 감액이 되는 경우는 없으니까 이거는 이제 거의 고정이라고 보시면 되고, 종후자산 평가에 그러니까 얼마나 조합원 분양가도 이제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근데 일반 분양분은 그 당시에 사업성에 비해서 올라갈 수도 있고 분양가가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죠. 근데 이번에 고분양가 심사제도의 개선으로 인해서 분명히 조합원들한테는 이득이 될 것 같습니다. 주위 시세의 85%에서 90%의 분양가가 된다면 이는 조합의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 거니까요. 근데 만약에 막 사업성이 일반 분양하는 시점에 사업성이 굉장히 안 좋아져서 종후자산평가에, 그러니까 일반 분양 가격도 낮고 뭐 완판도 안 되고 이렇게 된다면 비례율은 떨어지겠죠. 그리고 대신 우리가 일반 분양하는 시점에 가격도 주택 가격이 계속 상승해서 일반 분양 가격도 높아졌고 완판이 된다면 비례율은 올라갈 겁니다. 거의 대부분 관리처분 인가쯤에 프로 정도에 맞춰서 비례율을 산정하는데요, 조합들은. 근데 목동 3구역이라든가 도마변동 8구역이 관리처분 인가 당시보다 비례율이 많이 상승했던 이유는 바로 요겁니다. 높은 가격이 분양이 됐고 완판이 됐기 때문에 목동 3구역 같은 경우는 비례율이 140%, 도마변동 8구역 같은 경우는 130%의 비례율이 확정됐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낮은 것 같은데도 하여튼 관리처분 인가 당시보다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조합원들한테는 그런 여러 가지 혜택, 도움이 된 거죠. 내 감정평가액이 보다 높은 가격의 권리가액을 받은 셈이니까요. 추가 분담금이 적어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셨던 것처럼 비례율의 상승 요건은 제가 봤을 때는 한 4가지입니다. 감정가액이 낮거나 사업비가 감소하거나, 근데 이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크게 변화가 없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것도 중요하죠. 높은 종후자산평가금액.
일반 분양이 잘 돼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입지가 좋은 곳 같은 경우는 좀 더 사업성이 더 좋겠죠. 좀 더 높은 가격에 분양이 될 수도 있고 더 많은 관심을 더 가질 테니까 이런 입지 때문에 높은 종후자산 평가 금액이 좋은 구역들도 한번 유심히 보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알 수 있는 거, 조합원 대비 일반 분양분이 많은 구역, 이런 것들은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죠. 재개발 구역 비례율 같은 경우는 대부분 관리처분 인가 당시 한 100% 정도로 조정을 합니다. 조합원 분양가를 낮추거나 아니면 감정평가액을 올려주거나 해서 비례율을 조절을 하긴 하는데, 이렇게 일반 분양인분이 많으면 이런 혜택 또한 늘어날 겁니다. 그렇게 하면 대전에서 일반 분양분 대비 조합원 비율이 적은 비례율이 좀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구역들을 한번 뽑아봤습니다. 제가 이제 파악한 자료다 보니까 혹시 조합 관계자분들이나 조합원들이 제가 이 자료 자체가 조금 잘못됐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전화 주시면 제가 수정하겠습니다. 대전 재개발 일반 분양 대비 조합원 수를 쭉 보시면요. 의외로 중앙 1구역이 1등이었습니다. 건설 예정 세대수가 558세대, SK에서 건설되죠. 조합원이 89명에 불과해서 15.9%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이제 84% 정도가 일반 분양이 되는 건데, 대신 이제 세대수가 너무 높지 않다 보니까 사업성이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없겠죠. 그 다음에 2등이 은행 1구역입니다. 3천여 세대에 551명, 비율이 17%에 불과합니다. 대신 이제 은행 1구역은 워낙에 사업 조합 설립되고 오래 끌다 보니까 조합이 계속 유지되면서 오래 끌다 보니까 이제 조합 운영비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제 좀 많이 지출이 됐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 비례율 상승에 마이너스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은행 1구역과 더불어 대전의 최대어라고 할 수 있는 장내 B구역도 굉장히 높은 건설 예정 세대수가 있고요. 조합원도 550명에 불과하다 보니까 17.8% 굉장히 낮죠. 그리고 도마변동 구역의 4구역, 5구역도 18.2%, 19.4%로 상당히 낮습니다. 그리고 삼성 1구역, 은행 1구역이 바로 옆에 있죠. 삼성 1구역도 21%, 이제 20%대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대흥 1구역, 도마변동 3구역, 삼성 4구역, 그리고 도마변동 13구역, 성남동 4구역 순서대로 쭉 진행됩니다. 이게 비례율을 결정지을 수 있는 정확한 요인은 아닌데 한 요소는 분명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투자를 함에 있어서 이런 부분들, 일반 분양분이 많아야지 우리가 비례율이 좋아지겠구나, 사업성이 좋아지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시고 투자에 접근을 하신다면 조금 더 같은 가격에 조금 더 나은 투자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대전 재개발 구역의 비례율과 조금 높은 비례율이 예상되는 구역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제 제가 사무실을 이전하게 돼서 마지막으로 이쪽 사무실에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추후 이제 이전이 완료되고 상황이 되면 다시 이제 유튜브를 시작할 텐데요. 그때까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대전 재개발 구역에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항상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